자, 반갑습니다. 칼데라 홀더 여러분들, 윤태준 팀장입니다. 지금 칼데라가 사 퍼센트가량 상승이 나오고 있는데, 자, 칼데라 코인 같은 경우에 이 업비트에 상장을 하고 나서 엄청나게 폭락을 했었죠. 근데 제가 항상 이 저점 라인에서 좀 말씀을 좀 드렸지만, 자, 곧이어 폭등이 계속 나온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현재 좀 상승이 좀 시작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 홀더분들은 지금 빠르게 좀 준비를 좀 하셔야 되고요. 자, 지금 네 시간 봉으로 좀 봤을 때 이 거래량이 조금씩 늘어나면서 좀 상승이 나오고 있는데, 제가 어제도 말씀을 좀 드렸지만 개미 털기는 이미 완료가 되었습니다. 자, 이제 곧 좀 터진다라고 좀 말씀을 좀 드렸어요. 자, 먼저 지표를 한번 보시면 지금 칼데라 한 시간 봉이고요. 자, 현재 매수 타점이 떴습니다. 자, 이 지표로 말할 것 같으면 제가 만든 지표인데요. 제가 좀 안전하고 간단하게 매매를 할 수 있게끔 좀 신경을 많이 썼습니다. 자, 보시면 모든 선과 모든 점이 녹색이고, 그리고 골든 크로스가 나오면 저희는 이거를 매수 타점이라고 좀 칭하고 있고요. 반대로 모든 선과 점이 빨간색이고, 그리고 데드 크로스가 나오면 저희는 이거를 매도 타점이라고 좀 부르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좀 매매를 좀 진행을 했으면, 자, 예를 들어서 자, 세이코인 한번 볼게요. 자, 세이코인은 백사십칠 일 동안 오백구십 퍼센트 수익을 좀 가지고 가실 수가 있었죠. 자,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이러한 수익 충분히 좀 가지고 가실 수가 있고요. 자, 지금 현재 자, 칼데라 한 시간 봉으로 다시 보시면 지금 매수 타점이 떴습니다. 자, 지표도 모든 색이 초록색이죠. 자, 흐름 자체가 지금 상승의 추세로 좀 전환이 되었다라고 좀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저도 좀 이렇게 돈을 벌 수 있구나라고 좀 보여드리고 싶어서 자, 같이 매매를 진행했습니다. 자, 보시면 저기 매수 평균 라인 보이시죠? 자, 그리고 지표를 다시 보시면, 자, 이날, 이날 보시면 칠월 이십삼일 날 천칠백삼십 원대에서, 자, 거래 내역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칠월 이십삼일 날 천칠백 원대에서 백만 원. 저도 이렇게 여러분들과 같이 매수를 좀 진행을 했습니다. 자, 가끔 가다가 이거 좀 사기 아니냐, 좀 사진이 아니냐라고 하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자, 보시면 드래그도 되고요. 위아래로 움직입니다. 자, 그리고 심지어 검색까지, 검색까지 가능한데요. 자, 보시는 것처럼 저는 여러분들에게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저, 저만 믿고 좀 따라오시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자, 그래서 저만 믿고 좀 따라오시면 될 것 같다라고 말씀을 좀 계속 드리는 거고요. 자, 이제부터 여러분들이 좀 하셔야 될 건, 요즘에 락업 해제, 뭐 재단, 세력 이런 말도 너무 많죠. 자, 이런 것들 다 필요 없고요. 자, 여러분들은 좀 편하게 본업으로 좀 하시다가 제 칼데라 이 매도 타점이 뜨면 저한테 매도 사인을 좀 받으셔서 계획대로 매도만 하면, 자, 이번 불장 정말 간편하고 간단하게 좀 돈을 버실 수 있다라는 건데요. 자, 우선 추가적인 매집이나 신규 진입을 좀 고민하고 계신 우리 홀더분들은 제가 단시간 봉으로 가서 조정이 살짝 나올 경우 이게 돌려나가면서 매도 타점이 뜨고 다시 한 번 더 돌려나가면서 자, 이렇게 매수 타점이 뜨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 당시에 제가 또 영상을 찍어서 여러분들한테 올려드릴 테니까요. 좀 조금만 좀 기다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하지만 제가 영상을 좀 제작을 하고 편집, 이 업로드까지 좀 시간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제가 영상을 또 올릴 땐 이 타점에서 많이 벗어난 상태가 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 하단 번호로 자, 칼데라, 칼데라라고 단 세 글자만 보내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좀 실시간적으로 안전하고 더 상세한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들을 좀 추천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궁금하시거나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나 문자를 좀 보내셔서 투자에 도움이 되실 수 있는 많은 정보를 좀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여러분들 제가 왜 이렇게 좀 자신있게 말씀을 좀 드리냐. 자, 보시면 첫 번째로 이 비트코인은 현재 일억 육천만 원대 부근에서 횡보 포지션을 좀 거쳐주면서 직접적으로 이 불장의 스타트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자, 하지만 우리가 여기서 주목을 해야 될 건 비트코인 dominance가 정말 역대급으로 좀 빠지고 있다라는 건데요. 최근에서야 반등을 좀 보여줬지만, 자, 이 지지 저항 라인에서 저항을 맞고, 자, 긴 윗꼬리를 남기면서 다시 한번 추락하는 걸 좀 보실 수가 있죠. 자, 그래서 이 비트코인이 빠지는 것도 아니고 오히려 좀 상승을 좀 보여주고 있는데도 이 dominance는 정말로 역대급으로 좀 빠지고 있다라는 거. 자, 이 말은 즉슨 이 비트코인에 좀 매몰되어 있던 자금들이 알트코인 쪽으로 좀 쏠리고 있다라는 걸 좀 의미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칼데라 이제 비트코인과 관계없이 dominance가 좀 쏠리게 되면서 이 기술적으로나 심리적으로나 이 모두 대형의 슈팅 조건을 좀 갖춘 상태가 완료되었습니다. 자, 두 번째로는 이 칼데라, 지금 칼데라가 올라가는 이유가 칼데라 시가총액이 약 삼천억, 약 삼천억 가량인데, 자, 지금 장기 물량만 약 이조 가량이 됩니다. 자, 그래서 좀 굉장히 큰 물량이 좀 잠겨 있는데 이 물량이 거의 다 세력, 이 세력들의 물량입니다. 자, 그래서 좀 재단 세력들은 본인들의 물량을 좀 비싸게 팔아 먹어야 되기 때문에 자, 그 실세를 좀 올려줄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실세가 좀 올라가는 거고요. 자, 그렇다라는 건 이 칼데라가 조만간 엄청난 상승이 좀 나와준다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좀 이해가 되셨다라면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리고요. 자, 저도 여러분들과 같이 이렇게 좀 매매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반드시 모두가 좀 성공 투자를 하셔서 좋은 결과를 만드시길 바라겠고요. 자, 그리고 전반적으로 좀 코인 시장도 보시게 되면 하루에 백 퍼센트가 넘는 또는 오백 퍼센트까지 올라가는 이러한 상승들이 좀 나와주고 있는데요. 자, 이런 부분들 또한 우리가 다 놓치고 갈 수만 없겠죠. 자, 그래서 지금부터 우리 여러분들이 앞으로 어떤 코인들을 미리 잡아야 이러한 큰 수익들을 좀 가지고 가실 수가 있는지 이런 정보도 바로바로 알려드리도록 할 텐데요. 잠시만 그 정보를 좀 알려드리기 전에, 자, 여러분들 여름휴가 계획 잘 짜고 계신가요? 자, 오늘은 우리 가족분들을 위한 역대급 여름 이벤트 소식을 좀 가지고 왔습니다. 바로 여름휴가 가자 이벤트인데요. 총상금 이천오백만 원 규모의 혜택이 좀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일 등은 무려 천사백만 원 상당의 유에스디티, 자, 스테이블 코인으로 바로 지급해드리고요. 자, 이 등에게는 실제로 사용하고 있는 자, 오백만 원 상당의 프리미엄 브이아이피 지표를 좀 드리고 있습니다. 자, 제가 사용하고 있는 이 지표들 아까 보셨죠? 이 지표는 매수 매도 타이밍을 정확하게 좀 표시되는 고급 도구예요. 제가 사용하는 지표 말고도 직접 만든 최신 지표도 좀 포함되어 있으니까요. 정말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자, 그리고 삼 등에게는 백만 원 상당의 태블릿 또는 스마트워치를 드리는데요. 자, 갤럭시 워치나 애플워치 아무거나 좀 고르시기만 하면 됩니다. 자, 그리고 참여만 하셔도 제가 전원에게 기프티콘, 고가는 아니고 저가의 커피 정도는 좀 다 드리고 있거든요. 네, 맞습니다. 정답을 못 맞춰도 선착순에게 밀려도 자, 기프티콘은 무조건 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이 등과 삼 등 이 당첨되신 분들은 이 지표 세팅 방법과 좀 사용 방법을 좀 알려드려야 하므로 이 오프라인 강의에 좀 참석이 필요합니다. 자, 여러분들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그냥 말이 강의지 그냥 구독자분들과 몇몇 분 모여서 소소하게 처음 하시는 분들 좀 알려드리고 뭐 그런 정도라 좀 부담 가지실 필요는 없고요. 자, 한 달에 두세 번 정도 진행 중이며 기술적 분석과 지표 활용법을 좀 직접 알려드리고 있거든요. 자, 지표만 받아가고 쓸 줄 모르면 아무 소용 없잖아요. 그죠? 자, 그래서 이 강의를 통해 제가 수익 내는 방법까지 좀 확실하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일 등 당첨자분은 오지 않으셔도 되지만 자, 원하시면 이 강의도 함께 들을 수 있습니다. 퀴즈 참여 방법은요, 아주 간단한데요. 자, 아래 퀴즈의 정답을 제 개인 번호 이 공일공 이일구공 오이팔구 번호로 문자를 좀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자, 퀴즈는 전 세계 최초로 만들어진 코인은 자, 일 번 비트코인, 이 번 도지코인, 삼 번 위믹스. 자, 정답을 아시는 분은 이 공일공 이일구공 오이팔구 번호로 숫자나 이 정답 이름을 좀 문자로 보내주세요. 자, 그러면 정답자 중 추첨을 통해 일 등, 이 등, 삼 등 이 경품을 좀 드리고 당첨이 안 되셨어도 이 기프티콘은 백 퍼센트 지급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또한 강의만 좀 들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문자 주시면 제가 무료 강의 안내 도와드릴 거고요. 이 이벤트 좀 당첨이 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좀 눌러주시고 더 많은 수익 정보와 꿀팁들 지금 바로 영상에서 이어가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말씀드리기 앞서 이 무덴 같은 경우에 제가 이미 전부터 좀 저점에서 좀 잡아드렸던 코인인데요. 자, 근데 제가 말로만 좀 잡아드린 건지 아니면 진짜로 좀 잡아드린 건지 제가 실제 내역 문자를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한테 급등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신 우리 구독자분들, 제가 오월 팔일 날 좀 추천 문자를 좀 드렸었는데요. 이 거래량을 동반한 계단식 상승이 예상이 되고 최소 칠백 퍼센트의 상승 예측이 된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면서, 자, 우리는 가장 저점에서 잡고 고점에서 빠르게 빠질 거다라고 좀 말씀을 좀 드렸었는데, 자, 그리고 나서 이 차트를 한번 보시게 되면 정확히 이날 매수 추천을 드리고 나서 이 고점에서 딱 안전하게 빠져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이 칠백 퍼센트 상승 제가 또 안겨드렸는데요. 확실하게 좀 약속을 지켜드리고 이날 제가 정보 드린 대로 지금 수익 보셨던 분들 다시 한번 더 축하드리고요. 근데 이게 끝이 아닙니다. 자, 제가 유월 십일 날 추천 종목으로 미버스, 이 미버스를 매수가 매도가 다 잡아드렸었는데, 자, 하단 구간에서 횡보하면서 준비하고 있다. 제가 이렇게 좀 말씀을 좀 드렸죠. 자, 근데 이번에도 정확하게 하단 구간에서 횡보를 할 때 딱 이 구간에서 매수 추천을 딱 드리면서 전부 다 잡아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이 미버스 같은 경우에도 딱 이 오백 퍼센트 이상 수익을 좀 안겨드렸고요. 자, 다시 한 번 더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또 제가 이렇게 종목 매수가 매도가 전부 잡아드리고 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항상 이 구독과 이 좋아요는 한 번씩 좀 눌러주셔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있는 거고요. 자, 근데 한 가지 문제가 있는 게요. 제가 영상을 찍고 이렇게 올려서 이 여러분들이 좀 들어갈 때쯤이면 이미 이렇게 다 떨구고 난 뒤죠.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좀 실시간으로 이 급등코인 매수, 매도 타점만 좀 받아보실 수 있도록 좀 준비해 왔습니다. 자, 여기 나와 있는 번호 공일공 이일구공 오이팔구 번호로 자, 핸드폰 문자 급등, 급등이라고 딱 두 글자 문자 보내놓으시면 앞으로 이런 상승 정보가 나올 때마다 미리 문자를 좀 드릴 건데, 좀 말씀드렸다시피 이제부터 매번 영상을 좀 보시면서 타이밍 늦으실 일이 없다라는 거. 자, 매수, 매도 타점까지 전부 무료입니다. 자, 이미 우리 구독자분들은 무료로 제가 드린 급등 종목으로 좀 수익 얻어가시고 계시죠? 네, 오늘 처음 보신 분들도 이거 진짜 무료 맞아? 하시면서 좀 고민하고 계신다라고 한다면 그냥 문자를 한번 보내보세요. 그리고 종목 받고 나서 그 다음에 하나의 방법으로는 제가 처음에 이렇게 드리는 종목 그냥 보고만 계시고 진짜로 올라가나 안 올라가나 좀 그거를 좀 보시고 그리고 나서 판단을 좀 해보셔도 좀 늦지 않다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여기 나와 있는 번호 공일공 이일구공 오이팔구 번호로 딱 급등, 급등이라고 딱 두 글자 좀 보내놓으시면 되고요. 자, 근데 여기서 딱 한 가지 중요한 건 이런 알트코인, 밈코인 이런 큰 상승이 나올 때 수익을 챙겨가는 거 아주 중요한데요. 하지만 제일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는 건 최대한 내가 이런 피해 보는 거 없이 돈을 가장 많이 버는 게 가장 중요하겠죠. 근데 말로는 누구나 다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좀 이런 게 있다라고 하면은 누구나 쉽게 돈 벌어서 돈방석 안 깨? 라고 좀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근데 여러분 진짜 이런 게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어떻겠어요? 자, 여러분 지금 이 시장을 좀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트럼프가 대통령이 됐다면 그 여파는 세계적으로 엄청난 큰 충격파를 주는 겁니다. 자, 그리고 그 트럼프가 지금 어디에 손을 대고 있냐? 바로 이 밈코인, 이 밈코인에 좀 손을 대고 있는데요. 자, 이 밈코인 발, 트럼프 직접 관여, 자, 천삼백사십 퍼센트 폭등. 자, 이거는 우연이 아니고요. 이 트럼프가 직접적으로 언급하고 이 밀어붙이는 종목, 이게 진짜 돈이 되는 좀 시장이라는 거죠. 자, 그리고 이미 트럼프 일가가 삼억 이천만 달러, 이 삼억 이천만 달러 수익을 밈코인으로 올렸다라는 보도까지 나왔습니다. 자, 이쯤 되면 우연이 아니라 확신이죠. 자, 그리고 여기서 좀 끝나는 게 아니고요. 다시 한번 이 밈코인의 봄은 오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놓치면 진짜로 후회합니다. 자, 이천이십오 년 이 상위 밈코인 다섯 종목 다 오천 달러로 이 오십 배, 이 오십 배 수익을 누릴 수 있는 구간. 남들 알트코인 불장소리 외칠 때 조용히 밈코인에 물려간 사람들만 백오십억 원으로 수익을 좀 올리고 있단 말입니다. 자, 그러니까 제가 준비한 정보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자, 트럼프가 조용히 준비하고 있는 제이의 트럼프 코인 지금 최초로 공개하겠습니다. 자, 단돈 오만 원만 담아도 오억 수익이 가능하다? 자, 이건 그냥 가능성 있는 얘기가 아니고요. 이미 이 마가코인이 삼만 퍼센트 이상 폭등했다라는 전례가 있습니다. 자, 이거 그 뒤를 잇는 히든코인이고요. 자, 그래서 이번에 여러분들이 단 십 초만 투자를 하신다면 인생이 좀 바뀔 기회, 진짜로 이 부자가 될 수 있는 기회 놓치시지 마시고 지금 바로 들어오세요. 자, 이제부터 히든 종목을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오늘 소개할 코인은요, 바로 이 트럼프와 일론 머스크 이슈가 동시에 붙어있는 그런 히든 코인입니다. 자, 이게 어떤 의미냐? 슈팅을 한번 줄 때 진짜 거하게 주는 종목이라는 거죠.
자, 제가 제이의 리플이라고도 부르는 이유도 바로 그 때문입니다. 자, 차트를 보시면 이거 지금 너무 이미 오른 거 아니냐 라고 좀 하실 수 있지만 진짜 시작은 지금부터인데요. 자, 이건 단지 일 파동일 뿐이고요. 자, 이제부터 이 파동, 삼 파동, 사 파동, 자, 이 오 파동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실제로 저도 업비트 내역을 좀 보여드릴 수가 있는데요. 자, 저도 여러분과 똑같이 적금처럼 모으고 있습니다. 자, 매월 십 일 날 돈 들어올 때마다 좀 이렇게 좀 사 모으고 있고요. 자, 코인명은 제가 다 가려놓은 점 좀 양해 부탁드립니다. 자, 이거 캡처하면 아니냐라고 좀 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자, 이렇게 드래그도 되고요. 자, 위아래로 그리고 검색까지 됩니다. 자, 저는 다른 유튜버처럼 거짓말 안 하고요. 이런 걸로 장난 절대 안 칩니다, 여러분들. 자, 그리고 지난 하반기 때 다들 돈 벌 때 혼자 못 벌었던 기억 다시는 반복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래서 제가 이 종목을 백 퍼센트 무료로 공개하겠습니다. 자, 차트, 거래량, 그리고 세력, 자금 유입까지 좀 확인된 확실한 종목이고요. 단 중요한 점은 있습니다. 자, 이런 종목은 많은 사람들에게 좀 퍼지면 수급이 꼬이게 됩니다. 자, 그래서 선착순 딱 백오십 분께 좀 알려드리려고 하고 있고요. 그 이유는 간단한데요. 괜히 너무 알려지게 되면 이 주가가 흔들리고 결국 제 이름, 이 윤태준이 욕먹는 일이 좀 생기기 때문인데요. 자, 저번 시즌 원 때 그때도 단 이틀 만에 마감이 됐습니다. 그 히든 종목으로 육백 퍼센트 수익 가까이 내신 분들 아직도 저한테 고맙다고 연락이 오고 있고요. 자, 이번이 바로 시즌 투입니다. 자, 이번에도 순식간에 좀 마감이 될 예정이고요. 자, 이천이십오 년 이 불장에서 이 계급이 바뀔 사람들은 바로 지금 이 기회를 잡는 여러분들이고요. 자, 지금 바로 이 히든 종목을 받고 싶은 분들은 자, 이 아래 번호로 히든 단 두 글자, 단 두 글자만 좀 보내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께 좀 안내해드리고 있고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마지막으로 좀 정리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자, 궁금하신 종목 이름을 좀 보내주시면 제가 일 대일 대응으로 좀 도와드리고 있고요. 자, 히든주 종목으로 좀 받고 싶으신 분들은 히든 단 두 글자만 좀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부자가 될 타이밍은 바로 지금입니다. 자, 한시라도 빨리 문자를 보내셔서 하루라도 빨리 이 타이밍을 좀 잡으시길 바라겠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